저는 로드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대편덕 이교덕 기자님 아니십니까?
어, 이제 기자님 아니시잖아요.
그거 지금 오피셜하게 말해도 되나요?
아, 뭐 까고 시작하죠 뭐.
오, 신변의 변화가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월 삼십일일자로 스포티비에서 퇴사를 했습니다. 중요한 거는 잘린 게 아니고 제 발로 걸어 나왔다는 거.
<laughs> 왜 잘린 게 아니라 이걸 강조하시죠?
아, 누군가 그, 그 좋은 직장을 왜 나오냐, 잘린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원래부터 이제 좀 나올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타이밍 좋게 이때 아니면 안 되겠다라고 싶어서 오월 말로 해서 나왔습니다.
음, 왜 나오게 되신 거죠?
어, 로드 기사를 좀 많이 쓰려고.
네?
<laughs> 그러니까 격투기가 좋아서 이제 기자가 됐는데 격투 기사를 또 많이 못 쓰고 현장을 못 나가는 상황이 어, 내가 원래 원하던 삶이 이게 아닌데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가지고 일단 나왔는데 생각해보니까 기사 쓸 곳이 없어서 지금.
갑자기요?
저희 지금 홍보팀 신입사원 뽑고 있거든요.
네, 제가 지금 홍보팀 막둥이 돼가지고 갑자기 십 년 차인데
신입사원 뽑고 있는데 혹시 이력서 보내보실 생각 있으세요?
아, 관심 있습니다. 어, 여기 연봉 수준이 어떻게 됩니까?
연봉 수준 최, 일단 최 시작해야죠.
최저시급으로
아, 그래요?
네, 로드에선 처음이니까요.
수습기간도 거치셔야 돼요.
아, 사 대 보험 들어주죠.
네, 사대보험은 들어주죠.
출퇴근 안 해도 됩니까?
출퇴근은 하셔야죠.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원주 집이 없는데.
사무실 소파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거기 샤워실도 다 있고.
그 회장님하고 한번 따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자님이라고 불러야 되는 건지?
형이라고 불러요, 형.
네, 형.
<laughs>
그래서 이제 뭘 하실지 계획 같은 거 있으신가요?
일단은 유튜브를 좀 해야겠죠? 잘 해보고 싶고, 크기만 할 거니까 또 글도 좀 팔아야겠죠? 어디다? 뭐 포털 사이트가 됐든 매체가 됐든 아니면 뭐 정성욱 기자 운영하는 사이트도 있으니까 글도 좀 쓰고. 근데 요새 사람들이 이제 글을 잘 안 읽으니까 그래픽이나 영상 쪽으로 뉴스를 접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것도 흐름에 좀 따라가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하고요.
제안은 안 왔나요? 그 랭크 파이브에서?
에이, 얘기가 없어요. 그리고 거기 저기는 최저 시급도 안 줄 것 같아. <laughs> 재능 기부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고민 중입니다.
하나만 써줘 이러면서
제가 그때 정성욱 기자님이랑 교트의 시간 라이브 방송하는 걸 잘 챙겨보고 있는데 네. 저는 여태까지 신로드로 알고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약간 맨날 마, 말씀을 이렇게 아 이거 로드 직원분들이 보시면 또 막 이렇게 하시면서 네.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좀 마음이 아플 때가 많습니다.
신로드죠, 사실.
<laughs> 오피셜로 이제
그럼요.
이제 유튜브 하시면 예전처럼 아웃레이지도 정기적으로 하시고 손진수 선수랑 했던 위클리 파이트 클럽 주기적으로 하실 건가요?
위클리 파이트 클럽은 그 당시에 이제 에스비에스 라디오의 한 피디분이 워낙 이쪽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에스비에스 쪽에 예산을 받아서 출연료도 나왔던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꿀이었죠, 정말.
개꿀이었다 <laughs> 라고 표현을 하고 싶고, 아웃레이지는 제가 주체가 돼서 그냥 친한 사람들 모아서 주제 놓고 이제 얘기를 하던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 그러다 보니 그거는 제 돈이 들어갔어요. 뭐 출연료를 따로 준 건 아니지만 친하니까 밥 같은 것도 사야 되고 하니까. 그래서 둘 다 어려운 상황이다 라는 거. <laughs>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냥 혼자 나와서 뉴스 같은 거 좀 전달해 드리고 분석도 한번 하고 루머 같은 것도 좀 캐보고 뭐 그런 시간으로 정기적으로 좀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걱정은 안 되세요?
그때 회사 나올 때 자꾸 물어보더라고요. 지금 마음이 어떻냐. 그래서 시원섭섭해서 섭섭이 없었어요. 시원하다, 뭐 할 만큼 했다, 이제 뭐 새로운 시작을 해봐야 되지 않겠냐, 이런 마음을 먹고 과감하게 나온 거죠.
아까 제가 라이브 방송 얘기 잠깐 했었는데 저희가 그 황인수 선수 punchline을 예고하고 나서 막 말씀을 많이 하셨단 말이에요.
네네네.
뭐
황인수 출연에 대해서
로드가 한 방을 터뜨릴 것인가 아니면 어그로만 끌고 끝날 것인가 뭐 그러면서 막 지금 황인수 상대로 적당한 상대들을 막 외국 선수들을 말씀하셨는데 그 황인수 선수 punchline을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임팩트가 약하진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경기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 좋겠다. 저도 한 명의 팬으로서 그 황인수 선수가 너무 좀 오래 쉬고 있으니까 경기에 대한 소식들이나 이런 게 나왔으면 좋았겠다. 그런 기대감을 갖고 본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란 말이죠. 그런 점들 이게 좀 아쉬웠습니다.
저도 경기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싶었는데
자꾸 꽈추 얘기하고 막 그러던데.
이제 꽈추 얘기 하지 않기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더럽다 그래가지고 시청자들이 다 남자일 텐데 꽈추 얘기를 자꾸 왜 하냐고.
<laughs>
기자님은 어떤 배우 좋아하세요?
<laughs> 아, 이쪽, 또 이쪽으로 가면 안 돼.
배우, 배우 이름은 제가 잘 몰라요.
순번으로?
아, 레이블, 레이블, 에스원, 에스원, 에스원 쪽입니다.
아니 그
무디즈나 에스원 있어요.
무디지가 뭐예요?
아시는 분은 알 거예요.
여기 알고 계신 분 저기 있어요. <laughs>
저, 저분도 잘 알아요. 밖에 분.
아, 정석 기자님.
그때도 그쪽 얘기를 더 많이 하셨어요. 격투
에이브이 배우 진짜 괜찮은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예.
얘기할 때, 할 때보다 더 진지하신 표정으로.
전문가시더라고요. 배우 이름까지 그때 얘기하시면서.
배우 이름은 몰라요. 근데 레이블로만. 단체 성격들이 있거든요. 이게 로드에프씨도 로드에프씨 성격이 있고 있듯이. 공감하니까 웃잖아요. 우리 저기 또 피디분께서. <laughs>
친일파거든요.
아, 아랫도리 칠임.
아, 이쪽으로 하, 얘기가 넘어가가지고 다시 격투기 얘기로 어떻게 돌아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그 황인 선수가 권아솔 선수를 콜 아웃 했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이야기가 흘러가다 그렇게 된 거죠? 그냥 뭐 이게 그런 질문을 태훈 코트가 던진 게 아니고.
태훈 고트는 아니고요. 권아솔 선수가 예전에 Road to 아솔을 했던 것처럼 어, 한편으로는 미들급에서 Road to 황 이런 토너먼트를 하는 게 어떻게 생각하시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갑자기
아솔 형이랑 한번 시합 붙여주면 안 돼요? 저 이벤트 매치로 그냥 재밌게.
갑자기 이렇게 흘러가.
그렇게 해가지고 말이 나온 거죠.
저는 말이 되는 매치업이라고 생각했어요. 그것도, 그것도 권아솔 선수가 또 받았고.
인수야, 하자.
근데 거기에서 이제 또 근데 권아솔 선수가 조건을 걸었잖아요. 윤태영 선수나 임- 임동환 선수랑 경기를 하고 오면 내가 준비해놓고 붙겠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그 준비 과정 없이 바로 붙이면 어떨까라는 생각은.
그러면 어, 지금 윤태영 선수 갔나? <laughs> 기다리고 있는 윤태영 선수는
경기하지 말라는 건가요? <laughs>
아, 그러니까 윤태영, 임동환 선수가 있으니까 두 분이 이제 또 붙을 타이밍에 붙으면 어떨까? 그냥 저 개인적인 팬으로서 입장. 명분이나 이런 걸 다 뭐 떠나서 그냥 보고 싶은 매치.
그렇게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타이틀전 방어전을 한 번 더 다시 하는.
아니 왜냐면은 황인수 선수가 지금 전성기고 제일 좋을 때인데 도전하는 것 자체에 피가 끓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뭘 계속 경기를 뛰어야 되니까 안 뛰고 있으니까 답답한 거죠. 조금 아쉽고.
그때 황인수 선수가 막 UFC 가는 것처럼 막 얘기를 했을 때 이교덕 기자님이 약간 너무 신빙성 없는 얘기는 아니다라고 하셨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네네. 아, 저는 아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교독 피셜이 있는데 진짜 가는 거 아니냐.
몇 번 왔는지는 모르겠어요. 전에 보니까는 황인수 선수가 두 번 정도 왔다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아는 건 일단 한 번이에요. 그쪽에서 오퍼가 왔다는 걸로 아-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왔죠. 근데 그거를 이제 사람들은 못 믿는 건데 팩트는 팩트니까 또. 예.
장사를 하는 것 때문에 유에프씨의 오퍼를 거절하는 황인수 선수의 그 결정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자님?
아쉽죠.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지금 좋을 때인데 상대가 누구든 경기를 뛰어야 되는 거니까 그게 지금 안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너무 아쉽죠.
그러면 지금 로드FC 안에서 윤태영 선수, 임동환 선수, 기자님이 보시기에는 어떤 선수가 더 적합하다고 보시나요?
아니 지금 저 밖에 계- 바로 앞에 계신데 지금. <laughs> 이거 뭐 지금 거의 답을 정해놓고. 네, 윤태영 선수가 혹시 지금 상황상 명분이 맞지 않나. 전적도 그렇고 안 들리시는 척 하는데 지금 <laughs> 명분, 전적 이런 걸 따지면은 윤태영 선수가.
근데 황인수 선수는 명분으로 따지면 계속 미들급에서 활동했던 임동환 선수가 더 맞지 않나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어, 그래요? 그거는 기준이 확실히 다르네요. 뭐 체급 어디서 뛰는지도 중요하다면 중요하겠지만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닌가요? 전적과 이런 것들이.
그럼 명분 그런 거 제외하고 기자님이 보고 싶은 매치업이라고 할까? 이게 황인수랑 누구랑 붙으면 재밌을 것 같다.
아, 저번에도 제가 거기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게가드 무사시요. 그러니까 이번에 로드FC 글로벌 토너먼트에 좋은 선수들이 많이 오잖아요. UFC 출신도 한 분 계시고 저는 너무 기대하는 매치업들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좀 돈 더 보태가지고 좀 이름값이 있는 미들급 선수를 데려올 수 있지 않을까, 외국에서. 그러면 충분히 황인수 선수한테 테스트가 될 만한 경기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합니다. 근데 게가드 무사시는 좀 너무 비싸긴 할 거예요.
얼마 정도 되죠? 파이트 머니가?
대략
뭐 이, 삼억은 되겠죠?
차 팔아야겠네. <laughs>
차 두 대 정도 파시면 될 것 같은데.
그때 게가드 무사시랑 누구 말씀하셨죠?
유라이아 홀 이런 선수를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유에프씨에서 랭커들이었던 선수들. 그렇게 되면 아, 황인수 선수의 이 능력치가 어느 정도 되나 그 경기를 보고 판단할 수 있을 거고, 사람들도 좀 기대를 할 수 있을 거고, 본인도 뭐 피가 끓어오르는 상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 이번에 아까 그 토너먼트 얘기를 말씀하셨는데 대회사에서 오피셜 내기도 전에 <laughs> 교덕 피셜을 먼저 내버리는 건 상도덕에 어긋나는 게 아니냐는 가오형의 네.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매너가 없는 겁니다. 매너가 없어.
그 쇼츠 제목 누가 적은 거예요? 상도덕 없는 기자 놈들. <laughs>
약간 그거죠. 그 누가 얘기했던 그 방송국 놈들 약간 그런 것처럼.
아, 그런 느낌.
끝까지 보시면은 태세 전환 빠른 가오형으로 바뀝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뭐 농담인 걸 알고. 근데 그게 제가 선수가 사진을 너무 크게 올려놨는데 <laughs> 그걸 보고 뭐 모른 척 하는 것도 이상한 거고.
그렇죠.
거기 날짜도 있어요.
<laughs> 맞아요. 대회 날, 대회 날짜까지
대회 날짜가 팔월 뭐 이렇게 다 있어. 세 번, 세 경기 다 써 있고 확대해서 보면 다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알릴만한 타이밍이었으니까 알렸고. 그래서 이제 저는 아, 이게 한 명하고 밴텀급에 한 명하고 이렇게 시리즈로 한번 만들어서 올려봐야겠다 생각했는데 다 까셔가지고.
바로 그거 보고 아, 까야겠다.
<laughs>
제가 만약에 이교덕 기자님이었어도 올렸는데 아쉬운 게 하나, 원래 단독을 딱 붙였어야죠.
아, 그랬었나?
원래 기자면은 단독 그런 거 딱 많이 하잖아요.
제가 거의 하는 건 단독이니까. 이런 자신감. <laughs> 이런 기자놈입니다, 제가.
오늘 원주까지는 어떤 일로 오신 거예요?
세미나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근데 현직 기자이실 때도 한 번도 안 왔다고 들었는데.
그때는 진짜 솔직히 제가 격투기 담당이긴 하지만 격투기 담당으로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매니징의 역할들이 있고 다른 종목이 더 중요하게 생각되기 때문에 뭐 야구, 축구 뭐 이런 기자들 관리하고 했지. 그러면 이제 온전히 오 일을 일해요. 그 주말에 제가 시간이 나면은 대회사도 가고 하는 거예요. 외국 나갈 때도 제 돈으로 나가고 그랬던 거예요. 만약에 좀 길다, 길다 그러면 연차 내가지고 나가고 이랬던 거죠. 그러니까 대회만 다녀도 빠듯했던 거라서. 근데 이제 세미나 같은 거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좀 없었죠. 원래 저는 아마추어 리그 막 센트럴 리그 이런 경기도 보고 싶거든요. 근데 도저히 시간이 안 나니까 그랬던 건데 이제부터는 좀 달라지지 않을까요? 조금 여유가 생겼으니까.
신로드시니까요.
친로드고.
스포티비가 좀 격투기를 많이 홀대했네요.
홀대라기보다는 처음에는 격투기가 주요한 종목 중에 하나였죠. 유에프씨도 있고 뭐 로드 에프씨도 있고 옛날 벨라토르도 중계했었고, 회사에서 계속 이제 월급을 받으려면 회사가 시키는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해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이게 격투기의 비중이 점점 줄어드니까 격투기 전문 기자인 이교덕 기자는 회사에 필요 없다라는 식으로 오해가 생겨서 잘렸다 막 이런 얘기가 <laughs> 나온 게 아닌가.
그래서 이제 제가 필요로 하는 일을 찾아간 거죠. 월급쟁이의 어떤 속성으로. 그러다 보니까 사무실에 앉아서 매니저를 하고 팀장을 맡고 갈구고 잘하면 잘했다 뭐 이런 일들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한 이 년을 하다 보니까 아, 이제는 좀 변화를 줘야겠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좀 해볼 시기가 왔다. 만으로 이제 사십오 세인데 이제부터가 기자 전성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전성기를 이렇게 보낼 수는 없다라는 생각으로 당차게 나왔는데 점점 이제 걱정이 늘어가죠. 뭘 먹고 살아야 되나. 그래서 원주로 이사 오려고요. <laughs>
책상 닦아놨습니다.
제 옆자리 비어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어쨌든 토너먼트를 진행을 하는데 기자님이 예상하는 토너먼트 우승자,
아, 우승자?
밴텀급, 라이트급 한 명씩.
다는 모르는데 지금 한국 선수는 확정돼 있는 사람이 작년 우승자, 준우승자잖아요.
한국 선수는 지금 각 체급별로 두 명씩 확정돼 있고요.
아, 누구죠? 김수철 선수하고 누구예요?
양지용 선수, 그리고 박시원, 오카.
외국 선수들은 제가 이름을 다 외우진 못하는데 카밀, 알렉스 다실바, 솔로비에프, 데바나.
카밀
어우, 땅땅하네. 그렇게 해서 우승자. 그래도 라이트급은 UFC 경험이 있는 알렉스 다실바가 우승 확률이 제일 높지 않을까. 최근도 연승하고 있으니까. 유에프씨에서는 성적이 안 좋았지만 일 승 이 패인가 일 승 삼 패인가 그럴걸요. 근데 그 이후에는 뭐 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 선수를 제일 주목하고 있고요. 박시원 선수는 저는 근데 우승 확률로 보면 그런데 이 토너먼트 자체가 박시원을 위한 무대 같아요. 그러니까 월드 클래스로 인정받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주는 대회다. 충분히 우승 확률이 또 있지 않을까, 박시원 선수가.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저는 박시원한테.
본인이 그때 그랬거든요. UFC 퇴출러는 저한테 뒤진다고.
연패에서 퇴출된 거죠. UFC 퇴출한 저한테 뒤져요. 데려오세요.
자신감을 엄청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과가 이제 여러 선수들이 여러 과가 있는데 박시원, 황인수, 이정영 이런 과들이 맥그리거 과예요. 일단 말로 뱉고 그 말을 지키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 또 자신감을 쌓아가고 그 다음에 그걸 이제 성취시키면 또 사람들한테 더 스웩 보여주면서 이렇게 하는 과, 과들이거든요. 박시원은 늘 말한 대로 뭔가를 이뤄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하-, 사람들이 황인수도 굉장히 좋아했던 거고 이정영도 좋아했던 거고.
밴텀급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뭐 정해져 있잖아요, 밴텀급.
오, 압도적인가요?
네. 이번에 보고 더 느꼈어요. 압도적인 것 같아요. 라이징 가서 제가 봤잖아요, 경기를. 일본 기자들한테 물어봐도 아시아에서는 넘버원라고 다들 뭐 얘기하더라고요. 이번에 아사쿠라 카이가 그래서 타이틀을 반납을 했으니까 저는 김수철 선수가 그쪽도 도전해볼 법하다. 근데 뭐 그래서 김수철 선수는 당연히 넘버원 우승 후보 영순위라고 봅니다.
김수철 선수랑 강경호 선수랑 누가 이길 것 같으십니까?
음. 이게 항상 그 그래서 top two라고 얘기하죠. 그냥 <laughs> 피해가기 위해서 top two다 이렇게 얘기를 하곤 했는데, 강경호 선수가 이제 조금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정점을 찍고 이제 내려가는 과정이고, 김수철 선수는 지금 정점이고, 아, 이 로드에 와서 그런 얘기가 아니라 김수철 선수가 조금 이제 올라가 있는 상태가 아닐까? 근데 여- 여기서 사람들은 기량으로 평가하는 게 아니라 결과로 평가하잖아요. 누굴 이겼느냐, 어떤 타이틀을 갖고 있느냐. 그런 의미에서 김수철 선수가 여기 우승하고 라이진 타- 타이틀까지 가져가면 사람들 다 인정하지 않을까. 근데 기량 면에서는 지금 약간 김수철 선수가 좀 위에 올라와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에 라이진 경기 때 케이오 냈잖아요. 근데 자세가 불안했는데 케이오가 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들을 보면 어, 감각적인 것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준비가 되어 있구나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에이알씨를 오랜만에 하게 되는데 그 에이알씨의 전적 삭제 사건에 대해서
네. 네. 잘 됐다, 꽃이다라는 정도의 <laughs> 느낌으로 제가 얘기를.
그럴 줄 알았다, 예견된 일이었다.
그럴 줄 알면 얘기 좀 해주시지 그랬어요. <laughs>
아, 그때도 그 사실 얘기 그랬어요. 근데 그게 그러니까 인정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에 대한 부분에서 그라운드 제한에 대해서 저는 일단은 반대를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오너고 경영자분이 타격가 출신이니까 타격에 대한 것들을 조금 더 높게 치니까 그렇게 된 게 아닌가.
저는 좀 약간 뭐랄까 격투기 쪽이 좀 특이하다고 저는 많이 느꼈거든요. 이게 제가 욕, 욕을 먹을 수도 있는데 타 종목들은 리그마다 룰이 다 다르고 로컬 룰이라 가지고 그 리그 룰을 다 인정을 해주잖아요.
네네.
근데 격투기도 따지고 보면은 단체마다 룰이 다 다르고, 근데 왜 굳이 그라운드만 인정을 안 해주는지는.
이렇게 따지면 될 것 같아요. 야구장이 다 모양이 다르잖아요. 홈런도 길이가 달라. 근데 넘어가기만 하면 홈런으로 인정을 해줘요. 그래 야구야. 그래도 아웃카운트가 투아웃은 아니잖아요. 그라운드 제한을 두는지 않는 게 엠엠에이의 기본 속성으로 이제 들어간 거죠, 확실하게. 사람들이 그렇게 인식을 하니까 수정된 룰에서는 이거를 엠엠에이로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인식들이 생긴 거죠. 처음엔 안 그랬지만. 그래서 MMA 정의를 이제 좀 깎아가고 있는 과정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번 대회부터는 그래서 그냥 로드FC 넘버링 대회와 같은 룰로 진행이 됩니다.
좋은 선택이십니다.
에이알씨가 일 회부터 지금 이제 구 회를 앞두고 있잖아요. 그 기간 동안에 꽤 있었는데 왜 처음부터 삭제를 안 시키고 갑자기 삭제를 시키고?
그러니까 이게 인식이 만들어지는 과정이라는 거죠. 아마 야구도 그렇고 축구도 그랬을 거예요. 처음에 야구가 나오고 축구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룰이 계속 동네마다 달랐을 거예요. 어디는 뭐 삼십 분을 뛰고 어디는 뭐 십오 분을 사 쿼터로 만들고 막 이게 이랬을 거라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서 협회가 생기고 중앙 어떤 기구들이 생기고 하면서 하나씩 룰을 이제 다듬어가고 통일시키는 과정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모든 스포츠가. 엠엠에이는 또 그런 과정 중에 하나지 않나. 구십삼 년에 거의 시작했다고 보면 삼십 년 정도 됐으니까 그 과정 중에 있다 라고 봅니다.
협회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저희가 협회를 운영하면서 소속 체육관만 오퍼를 주잖아요.
네.
근데 이게 다른 종목에서는 이게 당연한 일이거든요. 축구도 축구협회 가입되어 있는 거기만 뛸 수 있는 거고, 예, 그런 건데 격투기 쪽은 왜 유독 부정적으로 바라보는지.
그렇죠. 없던 게 생기면 다 제약이 되니까 당연히 받아들인 입장에서는 좀 튕겨내겠죠? 거부감이 들겠죠? 근데 그거 수순이죠, 그것도. 중앙에 이런 연맹이나 협회가 있고 그걸 이제 대한체육회에서 인정을 해주고, 그러면 또 각 학교, 학교나 엘리트 체육 과정도 생기는 거고 아시안게임도 들어가고 올림픽도 들어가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당연히 그 과정 중에 있는 거기 때문에 반감을 가지는 분들이 뭐라고 하든 대세죠. 그게 대세 편승하십시오, 여러분. 그게 대세입니다. 로드가 그 협회를 잘 키워야죠.
기자님은 그러면 그 협회 이렇게 운영하는 게 올바르다고 보세요? 아니면은 아 아직은 좀 아니다라고 보세요?
어, 나 당연히 있어야죠. 결과적으로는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메인스트림에. 그러려면 체계를 갖춰야 되는 거고 국가에서 인정을 받으면 또 지원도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당연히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아마추어가 풀뿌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당연히 협회나 연맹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친로드 이교덕 기자님, 교덕이 형님은 로드에 바라는 점이 있으실까요?
네. 네. 아, 지금 너무 좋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직접 여기 오셔서 그러신 것 같은데
젊은 느낌들을 더 내줬으면 좋겠고 좀 개겼으면 좋겠어요.
회장님한테? 아니면
아니요, 아니요. 어떤 특정 인물을 제가 가리키는 게 아니라 그런 어떤 <laughs> 장벽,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지? 편견, 갖고 있는 선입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누가 봐도 억저, 어떤 특정 인물을 <laughs>
아니, 아니. 특정 인물이 아니라 사회적인 통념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그걸 이제 젊은 세대들이 깨고 나가야죠. 부딪혀보고 막 설득도 해보고, 안 되면 아니, 그리고 또 어른들은 또 어른들의 경험이나 이게 있잖아요. 그게 이제 잘 버무려지는 과정 중에 있는 게 아닌가. 보기 좋습니다.
훈훈한데요.
우리 더 개겨라. 특정 인물이 아니라 <laughs> 더 개기고 더 어, 뚫고 가라.
괜찮은 아이디어 있으면 주세요.
괜찮은 아이디어요? 일단 제가 직원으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말을 아끼겠습니다. <laughs> 막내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막내로 들어와서 그 장벽 다 허물도록 한번.
원하시는 연봉 있으신가요?
아니, 지금 뭐 출퇴근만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회의가 많은 조직 별로입니다.
저희가 회의가 많아서
회의는 딱 진짜 깔끔하게 삼십 분, 한 시간 딱 정해놓고 하는 거지.
그 정도 합니다.
저희 맨날 그렇게 해요.
아, 그래요?
근데 매일 해요, 매일.
아, 매일.
네.
매일 할 필요 없습니다.
특정 인물한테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문홍학개론의 학위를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제가 스스로 줬죠. <laughs> 박사 과정입니다. 정문홍 회장님이 쓰신 책도 여러분, 전 삼 회 정독을 했어요.
와.
그래서 이번에 안감독 티비 출연과 이런 것들을 굉장히 흥미롭게 봤죠.
다 이해가 되는.
아, 그때도 알고 있었지만 책에 저격이 돼 있어요. <laughs> 이건 누가 봐도 저격이야. 근데 또 출연을 하고 또 이런 예전 어떤 오해들이나 뭐 이런 것도 또 풀고 하는 과정이 전 너무 재밌었어요.
확실히 정 회장님이 처음 뵀을 때랑 많이 달라지셨죠, 지금은.
예전에 제가 처음 본 게 삼십 대였으니까 그래도 혈기왕성했을 때였고, 지금은 힘이 좀 빠졌다고 그래야 되나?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지금 얘기를 좀 많이 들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예전보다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나이 들면서.
마지막으로 격투기의 많은 팬들이 또 로드에프씨의 팬들이기도 하니까요.
네. 네.
네, 로드에프씨 팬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어디서 보니까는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로드견은 뭐야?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뭐 추종자들이라고 표현이 아니라 저는, 저는 로드견입니다.
와, 인트로다 이거.
<laughs> 저는 로드견입니다. 잘하는 거는 당연히 이제 박수를 쳐주고, 좀 이건 아니지 않나 하면 또 한 번씩 지질 때도 있는 거고, 너무나 포용력 있게 다 받아주시니까 저 너무 감사드리고 그런 면에서는 응원하겠습니다. 로드FC. 그 장벽을 여러분 깨십시오. <laughs>
기자님께 정문홍이랑
아, 형이죠, 형. 그냥 형. 근데 뭐 그렇게 호칭을 부리고 있지는 않지만 배울 것도 굉장히 많고 경험도 많으시고 장벽이기도 하고 <laughs> 앞으로도 계속 건강하게 오랫동안 하면서 티키타카 하면서 저는 상도덕을 계속 어기고 그래서 잽을 날리는 존재로 있으면 좋겠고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로드FC 기대가 큽니다. 지금 이번에 토너먼트도 그렇고.
그러면 저희는 칠월 십삼일에 잠실에서 뵙는 걸로 하고
네, 알겠습니다.
그때 뵙겠습니다.
아, 전 로드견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